마가복음 11장 27절에서 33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다시 예루살렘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성전에서 거니실 때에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이 나와 이르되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누가 이런 일할 권위를 주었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한 말을 너희에게 물으리니 대답하라. 그리하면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이르리라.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내게 대답하라. 그들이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로부터라 하면 어찌하여 그를 믿지 아니하였느냐 할 것이니 그러면 사람으로부터라 할까 하였으나 모든 사람이 요한을 참 선지자로 여김으로 그들이 백성을 두려워하는지라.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알지 못하노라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21세기의 가장 큰 어려움 중에 하나는 권위가 없다는 것입니다. 권위가 참 가정에서도 교회에서도 나라에서도 경찰도 공권력도 권위가 없는 시대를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옛날에는 어른 한마디 하시면 그저 예 알겠습니다 하고 집에서든 교회에서든 길거리에서도 지나갔는데 요즘 담배 피우는 중딩 고딩 이런 애들 잘못 말하면은 봉변을 당하기 쉽죠. 눈 치켜뜨고 왜 그래요? 당신이 뭐예요? 이런 식으로 거칠게 항의하는 일들이 있기 때문에 어른들이 이제 뒷골목에서 담배 피우는 그 조그만 애들한테도 이래라 저래라 말하기가 참 힘든 그러한 시절이기도 합니다. 권위는 꼭 필요합니다. 근데 이제 권위주의가 이제 때때로 이제 문제가 되죠. 그냥 나이 많다는 것 때문에 또 계급 높다는 것 때문에 일방적으로 이렇게 찍어 눌려오라니까 요즘은 이제 그런 것들이 전혀 통하지 않는 시대가 되어 있습니다. 국가 권력기관도 권위가 없기는 마찬가지죠. 요즘 우리 많은 백성들이 검찰, 경찰 하는 일 별로 안 믿거든요. 아이고 저것도 이러지 저러지 하고 예나 지금이나 어떤 그런 공권력에 대한 그런 권위도 인정하지 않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이제 소위 포스트 모던 시대의 특징이라고 하죠. 그 전까지는 그래도 질서가 있었고 권위가 있었고 위아래가 있었는데 포스트 모던이라는 시대가 들어오면서 위아래가 이제 완전히 없어졌어요. 사회 전체적으로, 세계 전체적으로 그런 것이 없어져서 위아래보다는 그냥 옆에 옆에 그냥 수평적인 것만 강조가 될 뿐이지 수직적인 것은 거의 사라진 그러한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보시면 예수님의 권위에 대해서 대제사장, 서기관, 장로들이 문제를 제기하고 항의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27절, 28절 말씀 다시 읽습니다. 그들이 다시 예루살렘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성전에서 거니실 때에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이 나와 이르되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누가 이런 일 할 권위를 주었느냐? 라고 예수님에게 지금 질문을 하죠. 예수님 성전에 들어가셔서 어제 성전 청결을 하셨어요. 매매하는 비둘기 다 쫓아버리고 상을 뒤엎고 그리고 강도의 굴혈로 만들지 말아라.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 하나님의 집이다 라고 이제 말씀하시면서 성전을 정결케 하는 큰 일을 행하셨습니다. 또 사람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게 되고 많은 사람들이 호응이 있고 반응이 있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런 것을 지켜보던 대제사장들, 서기관들, 장로들이 이제 큰 위기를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찾아와서 지금 질문하기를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누가 이런 권위를 주었느냐라고 예수님에게 권위 문제를 가지고 지금 질문을 하고 압박을 하고 있습니다. 크게 두 가지죠. 하나는 하나님의 집 성전을 지금 대제사장이 버젓이 있는데 예수님이 그들 입장에서 볼 때는 객이죠. 전혀 다른 제3자 객이 와서 뭐 이거 해라 저거 해라 이거 된다 안 된다 뭐 또 상을 뒤엎고 막 이렇게 하시니까 권위가 지금 이 제사장들 입장에서는 상당히 곤란한 그러한 입장이 되어버린 것이죠. 또 예수님 말씀을 가르치고 설교할 때 수많은 사람이 서기관 제사장들의 말보다는 더 귀담아 듣고 영향력이 있기 때문에 위기를 상당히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우르르 몰려와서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누가 이런 권위를 예수에게 주었느냐라고 따져 묻는 일이 일어납니다.
요즘은 소위 이제 자격증 시대라고 하죠. 그래, 변호사도 자격증이 있어야지 변호사 할 수 있고요. 의사도 그렇고요. 뭐 한의사도 그렇죠. 옛날 저 어릴 때는 시골에는 한의사들이 그냥 나이 많은 사람이 조금 뭐 경험 있는 사람이 이게 침을 놓던 시대가 있고 뭐 그렇지만 요즘은 이제 그렇게 하면은 이제 무면허가 되면은 의료법에 걸려서 또 여러 가지 복잡한 일들이 일어납니다. 복덕방도 옛날에는 그냥 동네 할아버지가 할 일 없으시니까 그냥 뭐 조그만 사무실 하나 놓고 바둑 두다가 사람 오면은 뭐 여기저기 소개하고 그런 시대였지만 요즘은 복덕방도 공인중개사라는 자격증이 있어야만 복덕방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시대가 되기도 했습니다. 아마 예수님 당시에도 설교를 하려면은 제사장이나 서기관이나 혹은 또 선지자나 이렇게 좀 뭔가 자격증 같은 것이 나름대로 있는 사람이 할 터인데 예수님은 혜성같이 갑자기 나타나셔서 하여튼 말씀을 전하고 기적을 베풀고 또 성전의 정결 일들을 하시니까 많은 이 사람들이 와서 권위 문제로 문제를 제기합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즉시 답을 하지 않으시고 지혜롭게 또 질문을 역으로 하시게 되죠. 29절, 30절 말씀 읽어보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한 말을 너희에게 물으리니 대답하라. 그리하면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이르리라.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내게 대답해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예수님이 아주 지혜롭게 역질문을 하십니다. 그 질문이 세례 요한이 여러 가지 예언을 하고 세례를 주고 한 일들이 있는데 이런 것이 하나님이 주신 것이냐 아니면은 사람에게서 난 거냐, 그냥 세례 요한이 인간적으로 한 거냐라는 질문을 하게 됩니다. 아주 간단한 질문인데 이 대제사장 서기관들에게는 아주 곤란한 질문입니다. 이렇게 답할 수도 없고 저렇게 답할 수도 없는 이런 아주 곤란한 질문을 예수님께서 지혜롭게 역으로 질문을 하십니다. 우리도 인생을 살다 보면은 뭐 회사에서나 교회에서나 혹은 또 뭐 가정에서도 늘 이런 저런 말들이 있게 되는데, 우리가 특별히 이제 자녀들이 뭐 이런 것 저런 것 궁금한 거 물을 때 우리가 즉답을 줄 때도 있습니다만, 어떤 경우에는 바로 답을 주기보다는 반대로 역으로 질문을 해보면 이제 그 아이들의 생각이 좀 더 커지고 깊어지고 이런 것들도 있죠.
우리가 성경 공부할 때도 이제 순장님이나 목사가 일방적으로 답을 가르쳐 주면은 이게 좀 별로 효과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역으로 질문을 해서 이 말씀을 듣고 이 말씀을 읽으시고 이걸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 뜻이 무엇입니까? 라고 우리가 역으로 질문하면 또 생각을 한번 더 하게 되고 자기 답이 나오는 일들이 많이 있죠. 그래서 성경 공부할 때, 특별히 소그룹 성경 공부할 때 질문을 좀 필요할 때는 여러 가지 하는 것이 좀 중요하기도 합니다. 지금 예수님께서 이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에게 역으로 질문하기를 세례 요한의 세례가 또 여러 가지 말씀이 하늘에서 하나님이 주신 것이냐 사람들이 준 거냐라고 질문을 하자 이 많은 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답을 하지 못하고 우물쭈물하죠. 그래서 그들이 고민을 해요. 이렇게 뒤에 가서 자기들끼리 막 이런저런 말하면서 만약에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다 그러면 왜 하나님이 주신 것인데 너희는 안 믿느냐? 라고 질문하면 답할 게 없죠. 또 반대로 그건 하나님이 주신 게 아니라 그냥 자기가 인간적으로 하는 것이다 라고 말하면은 세례 요한은 분명하게 하나님의 선지자인 것을 온 백성이 다 알기 때문에 그렇게 말하면은 백성들로부터 원성을 듣고 여러 가지 힘든 일이 있기 때문에 백성들 눈치를 보아서 또 그렇게 말하지도 못하는 참으로 곤란한 입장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그들이 어떻게 말합니까? 한참 쑥덕공론하다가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가 알지 못한다라고 애매모호하게 답을 하고 빠져나가려고 하죠. 꼬리를 내리게 되죠. 그래서 예수님도 그런 틈을 타셔서 아주 지혜롭게 말씀합니다. 33절 다시 한번 읽습니다. 이에 예수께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알지 못하노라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장군멍군이죠. 그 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우리 모르겠는데요 라고 애매모호하게 말을 하자 예수님도 그러면 나도 당신들에게 내 권위가 어디서 왔는지 얘기할 필요가 없습니다. 나도 모르겠어요 라고 그냥 서로가 장군멍군으로 애매모호하게 피해 나가는 예수님의 지혜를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람들은 지금도 세상에서 이제 소위 권위라는 것이 권력에서 나온다, 계급에서 나온다라고 생각하죠. 그래서 더 승진하려고 애를 쓰고, 뭐 회사에서나 공무원이나 군대에서나 아무튼 계급이 더 올라가는 게 권위의 근원이 되기도 합니다. 특별히 이제 군대에서는 소위 짬밥이 권위죠. 하루라도 이틀 군대 먼저 들어온 사람이 뭐 더 이제 힘이 있죠. 나이가 필요 없죠. 계급이니까요. 짬밥이니까요. 또 뭐 학벌도 별로 필요 없어요. 근데 군대는 그런 독특한 그런 이제 조직이기도 합니다. 모택동이 한 유명한 말이 있죠. 모든 권력은 총구에서 나온다. 이게 총 잡은 사람이 최고예요. 그러니까 또 총 들고 꼼짝 마 그러면 뭐 꼼짝 마는 거죠. 뭐 지금도 핵폭탄 가지고 뭐 김정은, 어린 김정은이 그냥 핵폭탄 딱 가지고 뭐 이래라 저래라니까 지금 뭐 우리가 휘둘려 다니는 그런 것도 결국은 총 들고 뭐 그러니까 우리가 꼼짝 못하는 그런 아주 어려운 상황이 된 것도 우리가 뭐 매일매일 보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뭐 돈에서 나온다, 실력에서 나온다, 또 나이에서 나온다. 그래서 옛날에는 뭐 주민등록증 봅시다, 뭐 그런 게 한때는 유행한 일이 있는데 요즘은 그것도 안 먹혀요. 오히려 그러면 아주 뭐 그냥 거칠게 항의 받죠. 나이 갖고 요즘은 뭐 되는 시대도 아닌 것 같습니다. 우리가 성경 말씀을 쭉 보면은 진정한 권위는 어디에서 온다고요? 사랑에서 와요. 겸손에서 와요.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따라 살아갈 때 그때 진정한 권위가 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 예수님도 하나님이 나를 보내셨다 그런 권위로 말씀하지 않으시고 마가복음 10장 45절 보시면 내가 섬김을 받으러 온 거 아니다. 내가 오히려 섬기러 왔다 라고 진정 낮아지는 모습을 보이시고 사랑하시고 용서하시고 겸손한 모습을 보이시니까 진짜 사람들이 예수님을 존경해서 예수님의 권위를 인정하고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 다 이제 예수님의 그러한 사랑을 받은 사람이고 은혜를 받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가정에서나 교회에서나 사회생활 할 때도 진정한 권위가 어디에서 오나 고민을 좀 해보셔야 되고요. 특별히 우리가 오늘 하루하루 살면서 나에게는 어떤 권위가 있나 라는 것을 한번 우리가 깊이 고민을 해 보셔야 됩니다. 요즘도 집에서도 저도 그런 말 가끔 애들한테 들어요. 제가 이제 뭐 어쨌든 집에서는 아버지니까 아빠니까 이래라 저래라 그러면은 요즘 애들 그거 뭐 쉽게 100% 예의하지 않더라고요. 꼭 토를 달죠. 왜 그래요? 왜 그렇게 해야 됩니까? 설명해 주세요.
내 생각은 이런데요 라고 또박또박 말하면 정말 이게 어떤 때는 이게 말이 탁 막힐 때가 있어요. 제가 그냥 일방적으로 딱 말할 때는 조금 뭐 제가 볼 때도 이게 뭐 아빠라고 뭐 무조건 이렇게 해야 되나? 뭐 그런 게 저도 뭐 가끔은 있으니까. 하여튼 여러분, 요즘 시대가 옛날 같지 않은 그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는 저도 권위가 필요한 사람이고 여러분 다 가정에서 교회에서 뭐 사회에서 다 나름대로 권위가 뭔가 필요하고 그래야 또 사회가 돌아가고 질서가 잡히게 되죠. 여러분, 여러분에게는 어떤 권위가 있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나이 중요하죠. 경험 중요하죠. 또 요즘 그런 거하고 되지 않는 시대 같아요. 겸손함, 진실함, 사랑, 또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가 정말 진지하게 살아갈 때 그때 우리에게 또 주님 주시는 권위가 있는 줄 압니다. 오늘도 그런 권위를 또 만들어가며 또 겸손으로 권위를 귀하게 세워가는 하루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